노트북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저소음 무소음 블루투스 펜타 팬타그래프 무선 키보드는 당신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쾌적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키보드는 조용한 타이핑이 가능하여 도서관이나 카페에서도 주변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. 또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아이패드나 노트북과의 호환성도 우수합니다. 데이비드 테크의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이벤트 포토 리뷰 작성 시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제공받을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키보드의 편안한 타이핑감과 세련된 디자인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키보드를 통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